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라이프 더하다 프라다입니다.
부동산 라이플 더하다 브라더입니다.
팀장님, 오늘은 어디 나왔어요?
오늘은 청담동 명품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와, 진짜 다 명품이네요, 진짜.
<laughs> 보시면은 뭐 샤넬, 구찌, 몽클레어, 루이비통 이름 한 번씩 다 들어보셨던 명품들이 다 자리 잡고 있고요.
<laughs>
최근에는 여기 오른쪽 초록색 건물 보이시나요?
롤렉스? 아, 알아요.
롤렉스입니다.
월 임대료만 해도 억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명품거리에 참 친숙한 기업이 들어왔어요.
친숙한 기업이 어떤 기업인데요?
한솥도시락 아시죠?
도련님 도시락, 치킨 마요.
네, 맞습니다.
<laughs>
한솥도시락이 최근에 청담동 명품거리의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건물이고요. 한솥도시락은 2022년 4월 447억, 평당 3억의 뒷건물을 매입을 했습니다. 근데 조금 비싸게 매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만 해도 2억 초반에서 2억 중반대 정도까지 형성되어 있는데 3억은 좀 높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사례입니다.
네, 당시에도 좀 매입을 높게 했다고 했는데 너무 명확한 장점들이 많았었습니다. 여기가 3종 일반 주거지역인데요. 용적률을 300%까지 받아서 한 2개 층 정도 이득을 받고요. 건물 후면에는 기계식 주차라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주차만 해도 20대가 가능한 장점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강남에선 주차가 제일 중요한데 주차가 20대 이상 되면 그것만한 장점이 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현재는 한솥도시락이 매입을 하신 다음에 한솥빌딩이라고 건물명을 바꿨고요. 1층과 2층은 플래그십 스토어를 쓰고 있고 나머지 층은 사옥으로 지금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청담동에 있는 한솥이면 더 비싼가요?
아니요, 가봤는데 똑같더라고요.
네.
좋아요. 근데 맛있어요. 네, 한번 기회 되시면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요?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 청담동이 아시다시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던 동네인데요. 매수인 한솥도시락이 매입할 때도 용도 변경과 명도를 협조해주는 조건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받았던 건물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일부층은 무조건 직접 사용해야 된다는 제한사항이 있었어요. 근데 직접 사용 목적으로 매입하시다 보니까 잘 매입하신 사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브라더는 청담동 명품거리를 설명해 주셨던 분들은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반대로 이 청담동 명품거리 이면 상권은 어떤지 이면거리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늘은 틈새시장이군요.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laughs>
팀장님, 뒤에 보이는 프라다 보시죠? 와, 이거 핫한 뉴스인데 최근에 평당 한 4억 3천에 550억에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그럼 저게 3억 5천이었는데 한솥도시락이 잘 매입하신 거네요.
네, 아직 실거래 신고는 안 돼서 정확한 금액은 모르지만은 한 550억, 평당 4억 3천에 거래됐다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프라다가 임차를 했는데 수익률을 역산했을 때는 한 2.6% 정도밖에 안 되는 건물인데도 입지가 좋다 보니까 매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결국에 진짜 입지인 것 같아요.
네, 한번 안으로 걸어가면서 어떤지 상권들을 구경해 보시죠. 여기 청담동 이면 같은 경우에는요, 상권이 좀 특색이 있는 상권입니다.
네.
아무래도 웨딩 관련해 있는 임차인들이 좀 많이 있고요. 음식점들도 고급 파인 다이닝 이런 업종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요즘 객단가라 그러죠.
네.
객단가가 굉장히 높은 곳이고요. 건물 규모들도 깔끔하고 잘 정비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근데
아직 결혼을 안 해보셔서 잘 모르시죠?
결혼은 준비하고 있는데 청담동 올 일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결혼을 준비하다 보면은 스드메를 하게 되는데 와, 생각보다 많은 돈을 지출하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전국에 있는 스드메 업체들이 다 청담동에 몰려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대부분 다 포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요일 새벽이나 토요일날 새벽에 가시면은 드레스를 입은 분들이 바글바글해요.
네. 근데 요즘 결혼을 많이 안 한다고 하는데 제가 결혼 준비하는 입장에서 자리가 없어요.
안 한다 안 해도 다 하시죠? 저희 첫 번째 사례가 좀 보이네요. 팀장님, 다음 건물이 비님 아시죠?
네. 레인.
네, 레인 정지훈 님이 매입을 하셨다가 신축을 하시고 매각했던 건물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가 레인 애비뉴라고 되어 있군요.
네, 건물명이 레인 에비뉴입니다. 비님은 2008년도 원래는 두 필지 건물을 168억 평당 5,400만 원에 매입을 하셨어요. 약 9년 동안 개발행위 없이 가지고 있으시다가 2019년도에 신축을 하시게 됩니다.
왜 가지고 있다가 뒤늦게 신축하셨을까요?
그냥 투자성으로 좀 매입을 해두셨던 것 같아요. 대지가 310평 정도 되는데요. 건물이 지하 3층부터 6층짜리 규모, 건물 면적만 해도 970평이 되는 건물입니다.
그때 2019년도 당시에 지하 3층까지 파서 신축하는 규모는 좀 드물었는데 연면적 활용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그 2019년도 같은 경우에는 건축비가 인상되기 전이다 보니까 아마 건물 짓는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한 개층 정도 레인 컴퍼니가 쓰셨고요. 나머지는 임차를 맞춰져 있었던 건물입니다. 그리고 2021년 신축 후 2년 만에 매각을 하시는데요. 495억, 평당 1억 6천에 매각을 하셨어요. 단순 차익만 신축 비용을 80억을 감안하면은 240억의 시세 차익을 본 사례입니다. 아쉬운 점은 비님이 개인 명의로 매입을 했다 보니까 양도세는 좀 많이 내셨을 것 같아요.
양도세 어마어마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성공적인 투자, 비님 참 부동산 투자를 잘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현재 와이프분인 김태임님이랑 같이 매입한 그 강남대로 물건이 있죠? 그것만 해도 거의 1,000억 규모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정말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다음 사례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가보시죠.
다음 사례입니다. 팀장님 <laughs>
아, 또 나야? 아, 이런 거 그만 시켜 진짜.
해주세요.
JYP.
<laughs> 박진영 님이 매입한 사례입니다. 이 뒤에 보이시는 건물이 실제 JYP가 사옥으로 썼던 건물이고요. 2001년도 20억에 박진영 부친분과 3대7 비율로 실제로 매입했던 건물입니다. 대지가 한 100평 정도 되는데요.
네.
평당 금액이 2천만 원 정도 주고 매입을 했던 건물이에요.
지금 10배 가까이 되겠네요.
네, 진짜 싸게 매입을 했었고요. 그 당시 아버님 지분은 증여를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사옥으로 오랫동안 사용을 하셨고요. 유명 연예인들도 많이 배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014년 S그룹 그룹의 회장님의 여동생인 태기현 회장님께 건물을 매각하게 됩니다.
대기업 회장님한테 매각을 하셨네요.
네, 76억 평당 한 7,600만 원 정도에 매각을 하셨고요. JYP가 3년 리스백 조건으로 임차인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바로 나갈 수 있었는데 왜 리스백을 하셨을까요?
네, 바로 나가면 제일 좋았겠지만은 강동구에 이제 JYP 신사옥을 짓고 있었고요. 거기 신사옥이 개발되는 시간이 조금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JYP가 강동구로 넘어갔고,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고덕동에 이제 신사옥을 신축 계획하고 있으시죠?
토지는 현금 비중으로 지금 투자하셨다고 하고, 건물은 지금 몇천억, 거의 천억 단위로 지금 투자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 건물이 한 번 더 매각이 됩니다. 21년 1월 평당 1억 2천 124억에 매각이 돼요. 단순히 생각해보면 JYP가 20억에 매각했던 건물이 124억까지 오른 겁니다. 그리고 현재는 저희 보시면은 어라운드 어스라는 임차인이 통임차하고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laughs> 예전에 구비스트에 있던 네, 구비스트에 있던 멤버들이 나와서 만든 그룹이 하이라이트인데 그 하이라이트의 회사 이름이 어라운드어스입니다.
아, 비스트.
어라운드어스 좋은 기운 받아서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혹시 건물 살 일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연락주세요.
그냥 여기는 이제 청담동이잖아요.
네.
이쪽 빌라들 보시면은 빌라가 한 층이 20억, 30억 해요. 그러니까 정말 부자분들이 많이 산다는 걸 지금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으로는 이제 한강변이 있다 보니까 뭐 유명한 고소영 배우님, 장동건 배우님이 매입했던 아파트 저기 앞에 있고요. 아이유님이 매입하셨던 오피스텔도 저쪽에 있습니다. 거기는 한 층이 100억이 <laughs> 넘어간다고 해요.
와, 진짜 프라이빗한 청담동 진짜 대단한 것 같은데, 청담동에 지하철역이 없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예전부터 부촌이었어요. 한강변을 보고 있다는 장점이 분명한 곳입니다. 입지적으로 좋죠. 아시다시피 한남동 같은 경우에는 나인원 한남, 한남더힐 이쪽에 한강을 보고 있잖아요.
네.
위치상으로는 남향을 보고 있는 아파트들이 좋은 위치입니다.
그러면 용산에 있는 아파트라서 좋은 거네요?
그렇죠. 위치상으로는 거기가 더 좋고 풍수지리학적으로도 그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더 좋은 아파트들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청담동 <laughs> 프라이빗 하면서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 기회 되면은 여기 아파트 하나 사세요. 30억 밖에 안 해요.
갈게요. <laughs>
<laughs> 팀장님, 271억을 전액 현금으로 사신 분이 있다 해서 왔습니다.
네.
SM 설립자이시자 총괄 프로듀서이신 이수만님의 건물입니다.
여기 전액 현금을 매입하셨다고요?
네, 이수만님은 2013년 11월에 앞필지 청담동 111-10번지를 150억, 평당 2억 정도에 매입을 하셨고요.
아,
그리고 뒤필지인 111-35번지는요 121억, 평당 1억 2천 두 건물을 매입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번에 사신 건가요, 그러면요?
아닙니다. 이수만님이 3일에 걸쳐서 두 개의 필지를 나눠서 매입을 하셨고요. 앞필지부터 매입을 하신 다음에 뒷필지를 매입을 하셨어요.
왜 굳이 나눠서 매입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건물주분이 두 분이 다르신데요. 서로 모르게 조금 매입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잔금일도 한 2주 정도의 가량 차이가 있습니다. 뒷 건물은 주택 형태로 매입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수만님 어쨌든 프로듀싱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시다 보니까 엔터사를 좀 설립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SM 나오시면서 경업금지가 붙으셨을 텐데.
그 경업금지가 5년 조항에 묶여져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나오신 기간이 상당수 지났고 최근에 그 뉴스를 보셨겠지만 써니, 네, 가수 써니님 조카분이시죠?
네. 아, 네, 맞아요.
써니님도 이수만님이 설립한 회사로 전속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 엔터테인먼트가 A2 엔터테인먼트일 거예요. 써니 님이 가수가 아닌 PD로, 네, PD 역할로 이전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앞에 건물은 엔터 사옥으로 좀 쓸 것 같고, 뒤쪽은 주택형 건물은 아무래도 연습생들의 주거 목적으로 매입을 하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현금 271억 현금으로 전액 사신 이수만님 멋있습니다. 팀장님, 청담동 이면거리 마지막 거래 사례입니다.
이면에 이면 두 번, 세 번 들어왔네요.
네, 꽤나 들어오는 골목이죠. 한번 해주세요.
이제 그만해. 이제 진짜 그만해.
<laughs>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넘버원.
<laughs> 아시아의 별이죠?
<laughs> 네.
보아님이 매입했던 건물입니다. 보아님은 만 19세이셨던 2006년 5월에 대지 59평짜리인 주택 건물을 10억 5천 정도에 매입을 했고요. 단순 토지 평당 가격만 해도 1,700만 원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8년도에 그 주택을 허물고 건물을 신축했는데요. 이게 보아님이 직접 신축하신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아님 건물 바로 옆 건물이 있는데요. 이게 22년도에 평당 한 1억 1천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됐어요. 보아님의 건물은 단순만 해도 한 70억의 가치가 있는 건물입니다.
단순만 해도 그럼 얼마일까요?
그래서 청담동은 사놓고 조금 시간을 가지고 있으면은 토지 가격은 오른다.
그러니까 청담동이 임대 수익이 많이 나온 지역은 아니에요.
네.
임대 수익보다 집가 상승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입지라서 청담동 안에서도 입지 분석을 좀 잘 하셔야지 시세 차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엔터가 좀 즐비한 곳이고요. 웨딩 계열 업체들이 좀 많은 곳이다 보니까 이 관련해서 직접 쓰실 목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매입하셔서 쓰시는 곳, 나중에 집가 상승까지 볼 수 있는 유명한 곳입니다. 청담동 참 연예인들이 많이 매입하는 곳입니다. 뒤에 보시는 건물도 FNC가 실제로 임차해 있는 건물입니다. FT아일랜드와 CN블루가 소속되어 있는 엔터사고요. FNC도 대표님, 사모님 명의의 건물로 지금 임차해 있다고 해요. 그 정도로 연예인들이랑 엔터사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 곳입니다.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이 건물들도 배우 이미연님의 건물이고요.
아, 진짜요?
네, 연예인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죠. 네, 그 정도로 투자 가치가 좋은 곳입니다. 청담동 이면거리를 한번 걸어봤는데 팀장님 어떠셨어요?
네. 저는 한마디로 좀 표현해주고 싶어요. 예전에 레간자 아세요? 소리 없이 강하다가 조용하지만 강하다 라는 좀 표현을 해드리고 싶네요.
프리미엄 동네다 보니까 거기 수요에 맞는 건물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은 위치 있는 분명한 곳입니다. 청담동 이면거리를 걸어본 부라더였습니다.
프라다였습니다. 안녕!
안녕!